고향을 찾아온 출향민 여러분, 내외 귀빈 여러분, 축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르신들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신동리 마을은 그동안 10년 전부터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자 생각에 열심히 주민 모두가 협력해서 얼굴만 보아도 좋은 신동리 마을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죠.
또 마찬가지 줄을 빼고 오른발 짚고 쭉 당겨서 오른쪽.
야, 이놈! 너도 너의 임금을 위해서 온 것이냐?
아버지 만약 그래서 왔으면 제 몫을 치십시오. 주상이 전하의 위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
김광희 아저씨.
고맙습니다.
야, 박수를 세게 치거라! 이님들.
우리 주민들이 다 화합하고 또 하나가 되는 또 출향인들까지 이렇게 오셔서 같이 하는 귀한 우리 어버이날 마을 축제가 되었습니다. 마을의 역사와 문화를 같이 배우고 또 즐기는 그런 축제로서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.
신동리
화이팅!